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들, 우리 이 땅에 오신 누구를 감사로 맞이해야 하는데 그게 누굴까요? 예수님 맞았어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함으로 맞이하는 찬양 우리 시작해 볼 거예요. 찬양 주세요.
감사로 맞이해요. 예수님을 맞이해요. 감사로 찬양해요. 그 사랑을 찬양해요. 감사로 맞이해요. 예수님을 맞이해요. 감사로 찬양해요. 그 사랑을 찬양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 보내주신 감사해. 그 사랑에 감사해. 예수님 태어나신 감사해. 생명 주신 감사해. 독생자 보내주신 감사해. 그 사랑에 감사해. 예수님 태어나신 감사해. 생명 주신 감사해. 생명 주신 감사해.
와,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됐으면 우리 이제 진짜 모두 다 함께 아기양도 천사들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모두 다 함께 축하해 볼 거예요. 자, 함께 축하해요. 찬양 주세요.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겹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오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겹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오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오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내 마음 예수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목자님은 지난주에 크리스마스 트리도 꺼내서 전구로 칭칭 장식도 하고 장식품도 예쁘게 걸어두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몹시 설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지냈나요? 어, 친구들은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제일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별.
음, 크리스마스 트리? 어, 트리 밑에 있는 선물? 아니면 혹시 산타 할아버지? 어, 친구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목자님은 너무 친구들이 보고 싶어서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해요. 자, 오늘의 말씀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말씀 나와라. 뿅! 나왔다. 자, 오늘의 말씀 제목을 목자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이 세상 최고의 선물.
이 세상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어? 이 세상 최고의 선물? 예수님? 무슨 뜻일까? 자, 오늘의 말씀을 한번 목자님과 읽어보도록 할게요. 목자님과 함께 같이 따라서 읽어주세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목자님이 오늘 말씀을 한번 친구들에게 어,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너희가, 우리가 그 은혜를, 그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믿음으로, 무엇을 믿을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구원이 뭘까, 얘들아? 구원은 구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죄 때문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그 지옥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어떻게? 누가 구해, 구해 주셨지? 우리 앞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구해주셨어요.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구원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래요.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자, 오늘의 말씀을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이 선물은 뭘까? 힌트를 세 가지 알려줄게요. 힌트 첫 번째, 가장 귀한 선물이에요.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선물이 아니에요. 또 똑같은 게 여러 개 있어서 나도 이거 가질 수 있고 저 친구도 가질 수 있고 이런 어, 흔한 선물이 아니에요. 또 두 번째 힌트는 변하지 않는 선물이래요. 오래 쓰다 보면 망가지고 색깔이 바래고 어, 모양이 흐트러지는 이런, 변, 이런 변하는 선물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선물이래요. 또 세 번째 힌트, 값없이 주는 선물이래요. 우리가 돈을 얼만큼 많이 벌어서 이만큼 줘야지 살 수 있는 비싼 선물, 어, 값이 싼 선물 이런 그런 게 아니라 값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우리 사람들을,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이 선물은 바로 뭘까? 앞에서 세 가지 힌트를 듣고 벌써 정답을 맞춘 친구들이 있나요? 정답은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너무 사-, 사랑하셔서 주신 선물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 제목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의 선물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날이 바로 크리스마스, 성탄절이거든. 예수님은 어떤 선물이 되셨냐면 먼저 구원의 선물이 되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사람은 한번 죽게 되죠. 어, 안 죽는 사람이 있나요? 영원히 사, 영원히 사는 사람이 있을까? 없어, 없어. 목자님은 계속 그렇게 안 죽고, 어, 영원히 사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데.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는 말씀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있어요.
사람이 그런데 죽으면 심판을 받아서 어디로 가게 되냐면 천국 아니면 지옥, 요 둘 중에 한 곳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는 어, 영원히 행복하고 기쁘고 아프지 않고 어, 너무 좋은 천국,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사탄 마귀들을 벌 주시려고 만든 이 지옥에 우리도 갈 수밖에 없어요. 천국 아니면 지옥. 어, 얘들아, 지옥 가고 싶은 친구 있나요? 아마 없을 거예요. 목자님도 지옥은 너무 싫어요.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가고 싶어요. 그런데 얘들아, 천국은 어떻게 갈 수 있을까? 우리 충만한교회 유아유치 친구들은 아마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들. 부처님을 절에 가볼까? 부처님을 믿어볼까? 아니면 돈을 많이 벌으면, 돈이 많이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착한 일을 해서 칭찬을 많이 받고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아니면 힘이 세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똑똑해지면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낼 수 있을까? 이 아니에요. 이 모든 방법들도 아니에요. 이 세상에 어떠한 방법으로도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그럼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지? 어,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으로만 가능해요. 우리 말씀에도 우리 지난달 말씀에 말씀 암송을 했었죠? 혹시 기억나는 친구들은 목자님과 함께 지금 따라해 주, 따라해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따라했어요. 이렇게 말씀에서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오직 예수님으로만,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는 길이라고요. 이렇게 예수님은 천국 가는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두 번째로 평화의 선물이 되셨어요. 맨 처음 사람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이 땅에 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데, 어, 길이 끊겼네. 갈 수가 없네. 무엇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게 하는 걸까? 바로 죄 때문이에요. 맨 처음 사람 아담이 지은 죄가 들어와서 우리 속에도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죄 때문에 막혀서 하나님께로 우리는 끊겼어요. 길이 끊겼어. 그리고 막혔어요. 그런데 이 죄를, 막힌 이 죄를 해결해 주신 분이 계세요. 바로 죄를 깨끗이 깨끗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모두 담당해 주시고 죽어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이 우리의 죄를 다 갚아주셨다는 사인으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이 공로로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이렇게 끊겼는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갈 수 있도록 이 길을 다시 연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평화롭게 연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화의 선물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품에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 또 하나님과의 관계, 끊긴 관계를 회복시켜준 평화의 선물이 되신 예수님. 우리 친구들 어떻게 생각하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면 내가 갖고 싶었던 예쁜 인형, 이런 어떤 선물보다도 정말 이 세상 최고의 선물이라고 친구들도 생각하나요?
아멘.
이렇게 예수님 안에 있는 천국, 또 기쁨, 또 행복, 또 평안, 많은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많이 넣어주셨어요. 그런데 이 선물, 예수님 선물 우리가 받기만 하면 이 선물 안에 있는 이 모든 것을 우리 친구들은 갖고 누릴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어, 나 선물 싫은데 나 이 선물 안 받을래요? 하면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좋은 선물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이 친구, 우리 친구도 이 선물을 나만 받을 수 있을까요? 나만 가지고 있을까요? 이 친구를, 이 선물을 어, 하나님 모르는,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에게도 알려주고 이 치-, 선물을 나눠주도록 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의 말씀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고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